와와와.
이거 잠깐.
지네다. 지네가 완전.
<laughs> 자, 드라이버 내려놓고 오늘은 동영상 대신 동영상 대신 선생님이 전체 다 똑같이 배울 수 있는 기어에 대해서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드라이버 내려놓으세요. 자, 지각하는 친구들 있더라도 신경 쓰지 말고 선생님 설명 잘 들어주자. 자, 먼저 오늘 A는 피를 할 거야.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B는 카봇 할 거고요. C하고 D는 클래식 자동차 할 거야. 자, C는 접촉 센서 이용해서 할 거야. 그렇지? 그 다음에 D는 조정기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단계 주는 두 부류로 나뉘어요. 한 파트 이 처음 들어간 친구는 다람쥐통 할 거고요. 그거보다 높은 단계인 친구들은 다 개별 진도. 자기가 뭐 하는지 알죠? 개별 진도로 나갈게요. 자, 오늘 선생님이 뭘 설명할 거냐면, 자, 잠깐만. 우!
왜요?
띄워놨는데 얘가 또 됐다. 중지됐다고 이렇게 떠서요. 잠시만요. 잠깐만. 컴퓨터가 조금 약간 느려서 이거를 띄워놓으면 약간 잠깐 잠깐 멈추더라고요. 자, 먼저 요거를 오늘은 할 거야. 자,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게. 자, 뭐?
기어
기어 장치의 이용.
이요.
그렇지. 우리가 굉장히 많은 기어를 사용해요. 레벨별로, 단계별로. 처음에는 기어를 네 개만 사용하지만 단계가 높아질수록 점점점 지호야 레벨이 높아지고 높아질수록 많은 기어와 그러니까 다양한 기어. 그 다음 똑바로 연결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결하는 걸 배울 거예요.
너무 많아졌어요.
먼저 자, 여기 봅시다. 이거 시계야. 시계는 큰 바늘, 작은 바늘, 초침이 각각 다른 속도로 돌아. 그런 걸 제어하는 게 뭐냐면 기어예요. 기어. 그래서 톱니바퀴로 서로 속도를 스스로 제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와. 자, 그 다음 나오는 우리 많이 사용. 그렇지. 이렇게 수정 테이프라고 하는 거 있어요. 왜 볼펜으로 쓴 거 이렇게 쓱 지우는 거 있죠?
네.
거기 보면 여기 톱니바퀴가 두 개가 있어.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아.
작아요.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딱 사면 큰 거에 엄청 많이 돌돌돌돌돌 감겨 있어요. 테이프처럼.
많이 쓰면 싼 거예요.
그렇죠. 쓰면 쓸수록 여기 있는 게 이리로 다 가요. 그래서 다 쓰면 여기가 꽉 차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아, 맞물려서 돌아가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또 이거는 선생님이 뭐냐면 믹서기 같은 거예요. 이렇게 드륵드륵 해서 뭐 과일 같은 거 갈 때 쓰는 건데 여기 선생님이 설명하고 싶은 건 뭐냐면 빠르게 할 수도 있고 느리게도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선풍기 있죠. 선풍기도 일 단, 이 단, 삼 단이 있어. 점점점 속도가 어떻게 돼? 빨라져. 그렇죠. 그런 게 다 기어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용하는 아주 기본적인 기어만 찾아볼 거예요. 여기서 기어는 톱니바퀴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 보면 자, 전부 여기 여섯 개가 몇 개니? 일곱 개. 일곱 개가 주었는데 네 개가 정답이에요. 딱 삼 초만 줄게, 선생님이. 딱 눈에 들어오는 게 네 개가 있어요. 그치? 어떤 게 있냐면 요렇게 기어가 있어요. 그렇죠. 얘. 톱니바퀴 있는 거 빨간 기어, 체인 기어 두 개 있고요. 피니언 기어랑 평기어가 있어요. 자, 요거랑 요거는 풀리지. 바퀴 끼우는 거. 또는 벨트 장치할 때 고무줄 거는 거. 이거는 조정 부시. 자, 요거 잠깐 설명할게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사용하는 모터를 뜯어보는 거야. 뜯어보는 거 본 적 있죠? 본 친구도 있고 못 본 친구도 있을 거야. 근데 선생님이 보여준 적 있는데 여기 보면 기어가 이 안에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가끔 모터가 망가지는 거는 기어 때문에 그래요. 기어가 톱니가 봐봐. 톱니가 다다다다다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라도 부러지거나 망가지면 돌아갈 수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망가졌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기어는 서로 반드시 맞물려야만 움직여. 그래서 일 번이 오른쪽으로 돌면 이 번은 왼쪽으로 돌게 돼 있어요.
왼쪽.
이런 식으로. 맞물리지 않으면 돌아갈 수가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톱니의 크기가 같아야 돼. 어? 예를 들어 얘는 노란색이야. 이게 톱니가 조금이에요, 얘는. 근데 아까 봤던 빨간색 체인기어 큰 거 같은 경우는 톱니의 사이즈가 맞지 않아. 그럼 돌아요, 못 돌아요? 못 돌아요. 그렇지. 그래서 같은 사이즈의 크기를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선생님 몇 가지 보여줄 거야. 자, 우리가 사용하는 기어 다섯 가지를 소개할 건데요. 자, 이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평기어. 그렇지. 보면 평기어랑 피니언 기어가 서로 맞물려서 저렇게 회전하고 돕니다. 여기서 알아보고, 아, 서로 요 볼트 머리 한번 볼래요? 어떻게 도냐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아. 그것만 좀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그다음에 하나 다른 것도 소개할게요. 자, 얘는 체인 기어. 자, 체인 기어도 보시면 그렇지, 맞물려서 돌죠. 자, 아까 거랑 비교해 봤을 때 노란색과 빨간색을 같이 쓸 수 없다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그치? 같은 크기를 사용해서 회전이 됩니다. 자, 이건 아주 기본적인 기어들이야. 우리 쓰는 거. 자, 이제 조금 이제 레벨이 높아지면 이제 이런 기어도 쓰죠. 크라운 기어. 자, 크라운 기어는 특이하게 여기 보시면 이빨이 여기 보세요.
아, 위에.
위로 나 있어. 그래서 선생님 그래서 뾰족뾰족 왕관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이름이 크라운 기어라고 한다고 그랬죠. 아까랑 좀 비교해 봤을 때 좀 어려운 말 하나 할게, 선생님이. 축의 위치가 틀려요. 이렇게랑 이렇게. 그치?
네.
어, 이런 걸 이제 어려운 말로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다음에 또 이제 다른 기어 하나 소개할게요. 아, 다목적 기어가 없어서 잠깐만요. 자, 웜 기어 먼저 소개할게요. 자, 이거는 웜 기어라는 건데요. 자, 보시면 여기 보면 기어가 되게 조그매요. 여기 보시면 조그마지? 이거는 요 돌아가는 톱니 같이 생기지 않았고요. 빙글빙글 생겼어요. 그 애벌레 같이 생겼다고 그래서 웜 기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빨리 회전해요. 빨리 돌지.
그쵸? 왜냐하면 동글동글 회전하는 게 일곱 개예요.
영어 영어 몰랐나?
그래서 굉장히 빨리 돌아요. 이것도 나란하지 않는 두 기어에서 움직인다는 거 정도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한 가지 마지막으로 소개할게요. 이게 없어져서 선생님 다시 띄워서 소개해 줄게요.
아,
이건 이제 다목적 기어라는 건데요.
우와. 아,
다목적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보면 얘는 그렇지, 이렇게. 이건 떨어져서 고무줄로 연결해서도 움직일 수 있어요. 이걸 우리가 이제 벨트 장치라고 하죠. 이것도 가능하고 얘는 서로 맞물려서도 가능해요. 그쵸? 꽃, 그 톱니가 꼭 꽃잎처럼 뾰족뾰족 예쁘게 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다목적 기어라고 해요.
아가 누나들을 사랑했어요.
그쵸? 이거 이제 F 정도 되면 이거는 사용해요. 그래서 우리 사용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기어가 종류가 굉장히 많고 다양하게 사용되고 꼭 나란하지 않더라도 내가 움직이고 싶은 방향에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몰라요.
자, 그래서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 자, 아, 어, 그 전에 이거 설명할게요. 자, 음, 자, <laughs> 이거 설명할게요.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그 빠르고 느린 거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이거 가끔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어서 여기 보면 크기가 다른 두 기어를 준비했고요. 파란 스티커를 붙였어요. 그렇죠. 자, 근데 똑같아. 어? 왼쪽 오른쪽이 똑같은데 다른 점이 한 가지 있어요. 자, 그렇지. 손의 위치가 틀려. 자, 첫 번째 거. 여러분들이 보기에 왼쪽 거는 선생님이 이 큰 체인기어를 돌릴 거예요. 자, 이 파란 스티커를 조심해서 보세요. 한 바퀴 돌릴 거야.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이게 몇 바퀴 도는지 보시면 됩니다. 자, 딱 한 번만 볼 거야. 집중해서 보세요.
네.
자, 몇 바퀴 돌아요?
세 바퀴.
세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그렇죠. 얘가 한 바퀴 돌 때 이게 두 바퀴 돌아요.
빠르게.
정확하진 않는데 그냥 대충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아, 두 바퀴 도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럼 선생님, 선생님 손이 모터라고 생각해보자. 선생님이 모터를 한 바퀴 돌렸어. 근데 바퀴는 두 바퀴 돌려. 그러면 내가 준 거보다 빠르다고 얘기할 수 있어? 느리다고 얘기할 수 있어?
느리다고.
빠르, 느리다고. 내가 한 바퀴 돌렸어.
빠르다고.
봐봐, 잘 봐. 내가 나는 한 바퀴 돌렸는데 바퀴는 두 바퀴 돌았어. 그럼 내가 준 거보다 빨라요.
빨라요.
멀리 나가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좀 어려운 말로 가속 구동 장치, 가속 기어 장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반대로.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안녕. 자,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직접 서 있으니까 뭔가 있네.
자, 조용하고 앉자. 자, 이번엔 선생님 작은 걸 돌리는 거예요. 작은 걸 두 바퀴 돌렸어요. 자, 그러니까 큰 게 몇 바퀴 돌아요?
두 바퀴.
한 바퀴. 반대니까. 자, 그럼 이거 무슨 뜻이냐면, 자, 거꾸로. 자, 자, 머리를 상상하세요. 선생님이 모터를 두 바퀴, 내가 모터를 두 바퀴 돌렸어. 열심히. 근데 바퀴는 한 바퀴가. 그러면 내가 준 거보다 빠르다고 얘기해, 느리다고 얘기해?
느려. 느려요.
자, 간결. 자, 선생님이 두 바퀴 돌렸어. 근데 바퀴는 한 바퀴. 그러면 이거는 느린 거지. 그치? 그걸 감속구동 장치라고 해요. 보통 어 느려서 싫어요 이러는데 느린 장치의 좋은 점이 뭐였지?
힘들어요.
그렇지. 파워가, 그러니까 힘이 좋아. 그래서 느리지만 힘이 좋기 때문에 무거운 물건을 들어올리거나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는 감속 구조가 훨씬 유리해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팽이, 우리 A는 기어 장치 이용해서 이렇게, 자, 기어를 A는 다 쓸 거예요. 갖고 있는 기어 네 개 다 사용해서 이게 이제 여, 여러분이 말한 연처, 선생님이 말한 팽이, 팽이를 그냥 돌리는 게 아니라 기어의 힘으로 돌리게 만들 거고요. 자, 두 번째 우리 B 친구들은
어.
경주형 카본 만들어서 앞바퀴가 움직이게 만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클래식 자동차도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람쥐통 간단히 설명할게요. 이거는 놀이동산에 있어요. 그 선생님 어렸을 때는 어린이 대공원에 있었는데 요즘은 서울랜드 있다고 하더라고. 선생님들 듣기만 해서 보지는 못했고. 근데 이게 왜 약간 좀 어, 무거, 무서운 놀이기구인데 이게 완전 삼백육십 도 돌아요. 그냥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완전 빙글빙글빙글.
아. 어,
엄청 어지러운 놀이기구야. 자, 이거를 만들 거예요. 우리 이 단계 친구들은 이렇게 만들 거예요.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게 있어.
만들었어요.
자, 여태까지 기어랑 완전 다른 게 있는데 이 가운데 부분이에요. 가운데가 여태까지는 기어가 두 개가 맞물려서 동시에 같이 돌았는데, 자, 이 다람쥐통은 가운데가 움직이지 않아요. 딱 고정돼 있어. 어, 선생님 고정돼 있는데 어떻게 아, 얘가 돌아요? 가운데는 고정되어 있고요. 이 주변에 있는 두 기어가 얘를 따라서 빙글빙글 돌아요. 그림으로 잠깐 소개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 A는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않고 B가 스스로 돌면서 A 주변을 빙글빙글 돌아요.
근데 얘만 좀 말고.
이런 걸 우리가 좀 어려운 말로 유성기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가운데가 고정되어 있고 주변이 얘를 돌리고 다 만들고 작동하는 걸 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옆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기어 장치지만 점점 점점 다양하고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죠? 아, 됐어. 여기까지 하시고요. 각자 이제 자기 진도 나갈 거예요. 호준아, 불 좀 켜주세요.
네.
예.
노란색.
어. 그치? 해서 이렇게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보다 높은 친구들은 선생님이 설명 다 해줬어요. 그러니까 다니면서 또 체크할게요. 됐죠? 자, 개별적인 질문은 선생님 부르지 말고 나와서 질문하세요.
우와.
이세바 교구 정리하고 하세요. 경, 재윤이도 네 거 찾아서 정리하세요.
제 거 어딨어요?
네 거 어딨어? 박스! 그 다음에 뒤에 있어요. 저쪽에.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앞에도 있어. 와서. 그렇게 하면 돼.
와.
자, 이거 빨간 네모 보세요.
이게 와서
너는 청소하면 돼. 너는 가서 이어서 만들어. 문태봐, 너는 결석해서 그냥 이어서 할 거야. 어, 가서 니진도 나가면 돼.
얘
설명 안
그리고
됐어요. 잘했어. 반대쪽도 하세요. 그리고 이게 이 정도. 이렇게 여기 보면 여기가
얘도 네가 그러면
여기가.